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또, 예.
오늘 DMZ POP
콘서트,
네,
콘서트 그리고
네.
맞습니다.
양구에서 굉장히 유명한 배꼽축제라고도
네,
아, 맞아요.
하죠. 네. 여러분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 계실 줄 몰랐는데 다시 한번
대단하십니다.
네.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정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네.
네, 너무 많은 분들이 와 계셔서 무대 올라오기 전부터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계실까 했는데 무대 밑에서 볼 때는 사실 이렇게 멀리 계신 분들까지는 잘 안
예. 네.
네.
보였었거든요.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오늘 이 콘서트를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맞아요. 예.
네.
아유, 좀.
여러분들 즐기러 오셨으니까
맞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즐겨주셔야만 오늘 이
네, 네.
네, 맞습니다.
공연은 성공이 되는 거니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감사합니다.
네.
부대에서도 이렇게 또 와주셨어요.
네, 우리 군부대에도,
네, 우리
예.
예, 군인 장병 여러분들도, 네.
군인분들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어제 민준 씨가 이게 보고 있을 때, 2PM 민준 씨가
네. 네.
네.
여기 양구로 왔잖아요.
그쵸, 그쵸.
아, 그래요?
아, 예, 그래서 어디서 보고 있을 때,
아, 저쪽에도 계시구나.
네.
많은 분들이
어디서 보고 있어요.
네.
예.
오셨구나.
자, 오늘, 네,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 만나뵈려고 노래
와, 진짜 많이 오셨.
예.
많이 준비해 왔거든요. 끝까지 함께 즐겨주실 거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은
네.
예.
목을 좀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코요태 노래 중에 혹시 만남이라는 노래를 아시는지.
아세요?
아세요? 자, 그러면 시작!
진짜?
제가 지금
이렇게 안 하실 거예요?
네.
인이어를 끼고 있어서 안 들리는 게 아니라 아무도 안 하신 거 맞죠?
네.
예.
그럼 제가?
아닙니다. 지금 사실은 이게 코요태 노래가 두 글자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헷갈리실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 노래가 사실은
네.
네.
1998년도에 나왔던 노래로 타이틀곡도 아닌 후속곡이었어요.
야,
예.
그렇죠.
그런데 제가 만약에 이 노래를 불렀는데 여러분들이 따라하신다
예.
네.
하면 뭐 그 정도는 제가 한번 살짝 불러볼게요.
네. <laughs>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 대로.
자, 얼굴 이대로 할 수만 있다면,
벌써 아시네? 이대로?
야, 네, 다 아시네요.
아, 예, 다 아시네요.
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네.
네.
최소 저희 동년배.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와 함께 추억을 만들어 가시고 시간을 함께 해주신 분들이 많이 와주신 것 같아서
네.
맞습니다.
만남도 노래가 굉장히 잘 만들어질 것 같은데 이 노래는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는 예능의 이미지가 강하신
그렇습니다. 네.
아, 너무 강해요.
네.
코요태에서 리더를 맡고 계신 김종민 씨께서 이 노래를 굉장히 많이 차지를
네.
네.
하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마이크가
많이 넘어가죠.
많이 넘어갈 거예요.
네.
여러분들께 크게 불러주셔야 노래가 완성이 되니까요.
네.
예.
준비되셨나요? 김종민 씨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습니다.
빽가 씨 준비되셨나요?
자, 한번 가볼까요? 네.
음악 주세요!
주세요!